안녕하세요. 헬로우짐TV입니다. 오늘은 운동 전 필수 스트레칭을 할 거예요. 먼저 팔을 뒤로 하고 고개를 왼쪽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숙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앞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깍지 끼고 머리 뒤로 잡고 머리부터 내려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손을 가슴에 얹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볍게 고개를 돌려주세요. 한쪽 방향으로 세 바퀴, 반대쪽도 세 바퀴. 팔을 쫙 펴고 손목에 엄지손가락을 걸어주고 팔을 쭉 당겨서 고개를 반대 방향으로 바라봐 주세요. 뒤에 날개뼈가 당기는 느낌이 들 때까지 당겨주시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을 머리 뒤로 해서 척추뼈에 손을 대시고 반대 손으로 팔꿈치를 아래로 눌러주세요. 이때 머리가 숙여지지 않게 들어주시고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깨에 손 얹어주시고 팔꿈치를 앞에서 만났다가 뒤로 넘어가면서 날개뼈에 힘을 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깍지 끼고 그대로 쭉 뻗어주신 상태에서 뒤꿈치까지 내려오시고 다리를 벌리신 상태에서 한쪽 손목을 잡고 쭉 뻗어서 골반을 옆으로 눌려주신 상태로 내려주세요. 이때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지 않게 돌려주시고요. 돌아오시고 반대쪽 상체가 숙여지지 않게 하늘 쪽으로 돌려주세요.
올라오시고 깍지 끼고 아래로 고개도 숙여주신 상태로 바닥에 꾹 대주세요. 체중을 앞으로 살짝 실어주시면 햄스트링이 더 당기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허리에 손을 얹고 가슴 들고 어깨와 머리를 가볍게 뒤로 돌아오시고 허리를 옆으로 뒤로 앞으로 크게 돌려서 원을 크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허리 스트레칭은 고관절까지 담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크게 크게 하면서 고관절을 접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다시 다리를 모아주시고 발끝 옆에 뒤꿈치를 꾹 찍어주신 상태에서 반대쪽 다리를 구부려주시고 고관절을 뒤로 빼주신 상태로 무릎을 눌러주세요. 그 상태에서 발끝을 하늘 높이 쭉 올려주세요. 중심 잡아주시고 반대쪽도 종아리 안 햄스트링이 당기는 걸 느끼면서 다음 동작, 다리를 좀 더 넓게 벌려주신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뒤꿈치 들고 상체를 앞으로 발끝을 또 당겨주시면 돼요. 안쪽 허벅지가 당기는 느낌이 들면 성공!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뒤꿈치 고관절, 발끝, 무릎 쭉 돌아오시고 어느 정도 다리를 넓힌 상태에서 무릎에 손을 대주시고요. 무릎을 밀면서 어깨는 반대편 무릎으로 쭉 눌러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돌아오시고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작 3번. 무릎 꾹꾹 눌러주시면서 손목과 발목이 정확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돌려주세요. 한 발 올려주시고 중심을 잡고 쭉 뒤로 올려주세요. 반대쪽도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중심이 안 잡히시면 손을 들어주세요. 털어주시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